아멘. 예. 토요일입니다. 한 주를 기도로 마무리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어제는 편법과 일종의 꼼수로 에서를 축복하려 하였던 이삭의 선택이 어떻게 한 가정 안에 연쇄적인 치우침과 어긋남을 낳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었었죠. 그런데요, 그런 이제 잘못을 모의하는 것도 문제죠. 잘못을 모의하고 생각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것을 실행하는 것은 이제 차원이 다른 문제가 됩니다. 아직 구체적인 잘못 속에 있기 전까지는 돌이킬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아직은 그렇죠. 그러나 실행된 잘못은 이제 돌이킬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모든 죄에는 대가가 따르지 않겠습니까? 이때 그 죄의 대가 첫 번째 목록은, 그 죄 대가 첫 번째 목록은 그 몫은 바로 그 죄를 시간 단위로 경험하고 통과하는 바로 그 사실 자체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15절부터인데요. 15절부터죠. 그러니까 14절부터 사실은 어머니가 별미를 만들죠. 그리고 리브가와 야곱은 하나씩 하나씩 이삭의 눈을 속이는 일을 참여합니다. 리브가는 에서의 의복을 가져다가 야곱에게 입힙니다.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한 곳에 입힙니다. 그리고 거기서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야곱에게 줍니다. 이렇게 참여하는 것입니다. 참여해요. 그러자 야곱이 그것을 또 받아요. 받고 아버지에게 가서 아버지를 부릅니다. 아버지가 누구냐고 물으니까 야곱은 그대로 거짓을 말하며 자신이 에서라고 얘기합니다. 본인은 야곱인데 에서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원하는 사냥 고기를 가져왔다고 말합니다. 이게 다 거짓말이잖아요. 다 거짓을 일일이 일일이 참여하고 있는 그 자체가 이미 가장 큰 형벌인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잡아왔냐고 묻자 무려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그 여호와가 순조롭게 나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눈 하나 깜짝 안 했을까요? 그렇게 얘기합니다. 약간의 이상한 낌새를 차린 이 이삭이요, 야곱을 가까이 오게 하고 마지막으로 묻죠. 네가 참 아들 에서냐? 이렇게 묻습니다. 참이란 말이 들어갔죠. 그러자 야곱이 말합니다. 그러하나이다. 예. 왜곡과 편법으로 시작된 이 모든 일이 거짓을 키우더니 이제는 그 종착점에 이릅니다. 그리고 그 끝자리에서는 완벽한 거짓, 참과 거짓의 자리를 완전히 뒤바꿔버리는 엄청난 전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보통 죄를 지어도 들키지 않으면 된다. 이게 오늘 세상의 마인드지 않습니까? 죄가 가져다주는 직접적인 고통만 없다면, 부끄러움만 없다면 죄를 마다할 일이 없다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10계명 뒤에 마지막 한 계명을 더 추가합니다. 들키지 말지니라, 이렇게 하나 추가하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이 죄 아래 있을 때 임하는 가장 최초의 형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말 그대로 시간 단위로 죄에 참여하고 죄를 늘려가는 그 일의 당사자가 되는 자체가 가장 큰 형벌이죠. 야곱 한번 보실까요? 일평생 자신의 터전이 되고 지붕이 된 이 아버지를 속이는 일은 정말 세포 하나하나에 전달되는 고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의 의식은 생각하지 못할지 모르겠지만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가 그런 존재가 아니죠. 거룩하고 존귀한 이름을 빙자합니다. 이미 그 자체가 용서받기 어려운 패역이죠. 참람이죠. 결정적으로 아버지가 자신을 확인하기 위해 팔과 목덜미를 터치하고 쓰다듬는 이 실제적인 현장, 그는 온몸으로 나는 형 에서가 아니라 야곱입니다, 이렇게 소리치지 않았을까요? 마치면 네가 참 아들 에서냐고 할 때 그러하나이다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그 순간에, 바로 그 순간에 이제 야곱의 인격은 자신의 몸에서 완전히 튕겨져 나가는 것이고, 영혼은 이때부터 영원히 우주 미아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죄가 얼마나 우리를 숨막히게 하고 방황케 하는지를 성경에 따라 한번 재고해 보고자 하는 것이죠. 인생의 방랑과 유랑은 영혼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잖아요. 야곱과 리브가가 일일이 참여한 이 죄악은 겉으로 보기에 크고 작고를 떠나서 모자간의 생이별을 가져왔습니다. 야곱 전 인생의 뼈아픈 고생과 방랑을 가져왔습니다. 가시와 엉겅퀴라고 하는 일생의 고통이 시작된 순간은 그들이 일일이 참여한 죄의 순간부터 시작된 것이죠. 우리가 영혼을 따뜻하게 덮고 있는 그 성령과 은총이라고 하는 외투를 벗기고 상하게 하는 장본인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자주 우리 영혼을 하나님이 볕이 없는 추운 데 두고 멀리 떠나게 하는지 모릅니다. 내 영혼, 내 코에 덮여있는 산소 호흡기를 떼는 장본인이 다른 이가 아니고 나 자신이라는 것이죠. 정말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자신의 영혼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천하보다 귀한 내 영혼이요, 진실과 성실로 하나님 앞에 세우고 존귀와 거룩으로 옷 입혀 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을 스스로 아끼고 보살피고 사랑해야 됩니다. 죄악과 거짓에 참여하면서 오는 영적인 한기와 방황으로 스스로를 가냘프게 내버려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4장 23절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상실한 마음이 많은 세대 가운데서 우리 마음을 잘 지키고 우리 영혼을 잘 간수하고 하나님 앞에 그 따뜻한 성령과 은총의 외투를 벗지 아니함으로 생명의 증거들이 풍성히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쉽게 치우치고 죄에 빠지는 우리 소망이 있습니까? 소망을 어디에 둬야 되겠느냐? 야곱은 이걸 어떻게 돌이킵니까? 정말 어떻게 돌이키죠? 이 펼쳐져 버린 이 죄악과 이미 벌어져 버린 이 일을 어떻게 다시 돌이킨단 말입니까? 정말 가능성이 없습니다. 자, 그럴 때 소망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불변성, 하나님의 불변성이라고 하는 부분에 우리의 생각이 이르러야 됩니다. 우리는 조변석개라고요. 조삼모사, 조변석개, 너무 쉽게 변하고 너무 쉽게 죄에 빠지죠. 그러나 우리의 어떠함에 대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변화시키는 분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27절 보시면요. 27절 여기에 하나님께서 족장 이삭의 입을 통해 베푸실 은혜의 약속이 정말 하나님 비전과 뜻 안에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선포됩니다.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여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말 그대로 the blessing입니다. Blessing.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족장들에게 주길 원하시는 바로 그 blessing, 축복의 요약이고 A부터 Z입니다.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이 이삭에게 앞으로 나아가 받는 이 축복의 장면은요, 그가 거짓을 행한 것 빼고는 그 모습 그대로는 하나님이 계획하고 의도하신 것이었죠. 원래 그렇게 축복받을 인물이었습니다. 원래 그래야 되는데 모든 거짓 가운데 앞서 행함으로 그는 그 모든 축복이 완전히 죄악의 구렁텅이가 되게 되고 땅에 떨어지게 되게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 그대로를 그에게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그 불변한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이 축복의 단어 하나하나는 오늘날 어휘 용례로는 납득하기 어려운 표현들이 있지만 한마디로 메시아적 축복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 드러내신 바는 사람이 밖에 부족하고 또 하나님은 사람이 거짓되고 또 하나님을 떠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축복을 축소하시거나 사람이 약하고 게으름이 많다고 하나님 그 축복을 감추고 은폐하시고 패를 감춰두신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최고 중에 최고를 마련하고 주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그는 조금도 감추지 않습니다. 이 불변성은 쉽게 부패하고 무너지고 마는 우리를 위한 가장 견고한 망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견고히 자기의 자리를 지키시며 얼마나 우리의 든든한 망대입니까? 조금 단적인 예지만요. 간혹 철없는 이들이 준비되지 않은 임신이나 출산을 할 때요, 여러분, 그들의 그 준비되지 않음이 그들의 출산을 다른 종이나 다른 생물을 낳게 하는 게 아니죠. 그들은 비록 조급했고 그들은 비록 잘못했지만 그러나 결국 출산하는 것은 지극히 존귀로운 하나님의 형상 아니겠습니까? 해적이나 도적대도 깡패들이라도요, 그들이 의지하는 바는 정의나 조직의 원리 같은 어떤 창조의 원리입니다. 전쟁의 광풍이 몰고 가도 사람들 인류를 위한 기술의 발전은 세계 평화와 세계 인류 공영을 위하여 나중에 이바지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은 자기 세상을 스스로 파괴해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 파괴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역시도 그것을 얘기하죠. 본문은 이삭으로부터 시작돼서 모든 무능함, 안일함, 거짓, 궤휼, 죄악의 소용돌이를 한 가정 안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만, 자기 백성을 축복하시고자 하는 이 하나님의 뜻과 의지, 성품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 점 위에 1.1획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이 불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우리가 알게 될 때 그제서야 우리는 하나님을 달래려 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거래하려고 하지 않죠. 그래봐야 뭐 그럴 필요가 없죠. 그분은 원래 그 자리에 계시니까 거래하려 하지 않고 달래려 하지 않습니다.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신실성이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요, 그러면 야곱과 같이 꾀와 술수 편법을 써서라도 축복을 받기만 하면 되네, 하나님은 변함이 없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지만요, 여러분 큰 오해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불변함과 이 완벽하심은 그만큼이나 나의 궤휼과 나의 꾀와 속임이 얼마나 하나님에게 멀어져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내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축복이 얼마나 또 두려운 것입니까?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로 완전을 얼마나 요구하시는지를 너무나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만일 그 완전을 멸시하고 야곱과 같은 꾀를 선택한다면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그분은 우리를 쳐들어와서요, 우리를 쳐들어와 갈아엎으시고 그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이르기까지 연단하시고 다루실 몫이 얼마나 큰지 미루어 짐작해봐야 됩니다. 나중에 창세기 말미에서 야곱이 고백적으로 하는 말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49장인가요? 47장인가에 나오는 말인데요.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예. 그러니까 결국 축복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결국 그 완전하신 하나님 품에 그 곁에 이르게 될 것인데, 이게 불변함인데 그 축복의 자리 서기까지, 그 떨어져 있던 야곱을 끌어올리기까지 야곱이 느끼는 일일이 그 험악한 세월, 예, 완전하시고 불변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된 야곱, 꾀와 속임이 스스로 자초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감사한 것, 그래도 감사한 것은 야곱의 들고남에 따라 하나님은 자신을 변화시키지 않았다. 이게 제일 감사죠. 야고보서 1장 17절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이 하나님의 불변성이 죄악된 우리 인간을 회복하는, 또 죄악된 우리 인간이 소망할 수 있는 유일한 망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이렇게 떠올라요. 여러분, 하나님 잘못 만나셨습니다. 이런 말이 떠오른 것이죠. 하나님 양보도 없고 타협도 없으신데 어떡하죠? 예. 거기다 인내심이 한도 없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목표치와 수준을 포기하는 법이 없으신 하나님, 오늘 이삭으로부터 선언된 이 하나님의 축복, 그분을 생각해보면 얼마든지 가리고 감추고 속으신, 이렇게 야곱에게 보이지 않을 수 있겠지만 마치 속으신 듯이 야곱의 귀에 들려줍니다. 하나님이 바본가요? 그게 아니라요. 이제부터 하나님이 야곱과 본격적으로 싸움을 시작하겠다는 선언이죠. 야곱아, 너 감당할 수 있겠니? 예, 나의 축복의 잽과 이 강펀치를 감당할 수 있겠니? 예, 이 말 아니겠습니까? 그대로 선포하신 그 하나님이 더욱더 감사하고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요, 그 불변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불변합니다. 우리가 거래할 필요 없고 그분을 달랠 필요 없습니다. 그분은 항상 여상이 여일하게 어제와 오늘 동일하게 우리를 향한 축복의 계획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그 완전하심에 대하여 우리가 멀어져 있으면 멀어져 있는 것만큼 하나님의 다루실 길들이 더 많아진다는 것이죠. 한편으로는 감사, 한편으로는 우리 죄악에 대한 사형 선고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도 그 불변하신 하나님 앞에요, 소용없는 나의 모든 계산과 고집과 아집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의의 무기요 그릇으로 광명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완전하심과 선하심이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서 달라진 적이 없습니다. 늘 거기 계시며 돌이킬 때마다 동일한 모습으로 계시나이다. 그러므로 하나님, 당신을 그 앞에 세우고 우리 뜻대로 우리 생각대로 행하였던 우리의 어리석인 발걸음들 주님 앞에 고백하고 뉘우치고 그것이 다 소용없음을 인정하며 주님 앞에 돌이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것 같이 우리도 신실하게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축복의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우리도 날마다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을 다듬어가고 또 주의 말씀과 은혜로서 우리의 영혼의 옷을 입혀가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선포된 이 약속의 말씀, 우리 평생을 이끌어가며 마침내 또 성취하실 줄 믿사옵고 그 망대 위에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거닐기 원하오니 주님이여 우리에게 큰 믿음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주님과 만나는 귀한 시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각자의 처소와 삶 가운데 부딪히는 많은 고난과 고민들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경배하며 우리 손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늘로부터 임하는 해결들과 주님의 약속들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늘꿈 교회 예배당 안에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의 은총이 날마다 끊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교회 오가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의 약속이 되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믿음과 확신 가운데 자리를 일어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또 잠시 후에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